안녕하세요. 힘을 숨겨둔 진짜 주식, 찐주식을 찾아드리는 여러분의 부자친구입니다. 자, 우리 필옵틱스 이렇게 V자 반등을 만들고 있는데 오랜만에 이슈 하나가 더 나왔죠. 지금 삼성전자가 차세대 패키징 소재 이 유리 인터포저를 자 개발하면서 켐트로닉스와 필옵틱스가 참여 제안을 받았다. 자, 이런 소식이 나왔어요. 특히나 이 계열사인 삼성전기가 아니라 어, 실리를 택했다. 이런 충격적인 평가까지 나오고 있는 만큼 자, 우리 필옵틱스의 이 기업 가치 과연 어디까지 올라갈지 이 시장 기대가 높아지고 있거든요. 자, 이렇게 건강한 조정을 동반하면서 재차 반등하고 있는데 이 전고점을 넘어선 신고가 랠리까지 어디까지 나올 수 있을지 주가 전망 분석해 드릴 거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자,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매일매일 이렇게 실시간 이슈 테마들이 바뀌면서 어제 강했던 게 이렇게 약하기도 하고 갑자기 또 이런 테마들이 오늘 시장에서는 또 굉장히 강하죠. 여기에 이런 섹터마다 이 상승폭과 하락폭이 갭 차이가 너무나도 큰, 자, 이런 순환매 장세에서는요 단기로 수익 보기가 아 너무나도 좋거든요. 근데 내가 일하느라 뭐 가정 돌보느라 바빠서 이런 게 그저 남의 떡이라고만 생각하셨을 우리 친구님들, 저 부자 친구가 대신 시장 보면서 급등주 추천드리고 있어요. 장중에 이미 급하게 급등 나오고 있는 종목들 초단타로 추천드리는 게 아닙니다. 장 마감 삼십 분 전에 내일 갭상승 나올 만한 섹터에서 이 대장주 딱 하나 선별해가지고요 하루 한 종목 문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 장엔 힘을 숨겨뒀지만 내일 급등 나올 찐 주식 한 종목, 자, 장 마감쯤 매수하시고 다음날 삼 분만 짬내서 장 시작하면 욕심 없이 매도해서 수익 챙겨갈 수 있도록 매일매일 종가 베팅 추천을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어요. 자, 세 시부터 세 시 오 분 사이에 제가 딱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문자 확인하시고 장 마감 전까지 여러분들 매수하실 만한 시간적 여유 충분합니다. 단돈 십만 원이라도 좀 매매해 보시면서 차근차근 원금 회복부터 투자자금 늘려가실 수 있도록 저 부자 친구가 만들어 드릴 거니까, 자, 제 연락처 공일공 오팔구사 이구삼공 번으로 힘순 찐주식 받아보실 분들 문자 자 힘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이거 받아보시고 직접 경험해보시면서 여러분들 성공 투자 이끌어갈 수 있도록 제가 도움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복잡하게 뭐 이거저거 설치하고 할 거 없습니다. 문자로 힘 딱 한 글자 남겨주시고 여러분들께 드리는 제 선물 모두 모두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우리 필옵틱스 볼 건데요. 일단 이 와이씨켐이 먼저 유리기판 전용 핵심 소재 개발을 완료해가지고 고객사에 납품했다는 소식과 삼성이 어, 유리 인포터저를 개발한다, 이런 이슈까지 이렇게 연달아서 나오면서 다시 한번 유리기판 관련주들 좀 수급이 어, 전체적으로 들어오고 있거든요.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이 유리기판이라는 테마 자체는 이제 단기에 끝나지 않고 이런 연속성을 가져갈 수밖에 없다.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자, 왜냐면 에이아이 시대에 맞춰서 하드웨어 쪽으로는 결국 더욱더 고성능인 반도체가 필요하고 기존에 흔히 쓰던 기판은 한계가 있다 보니까 자, 유리기판이 게임 체인저, 이 혁신의 핵심이라는 거죠. 자, 여기에 이 성장성을 보게 되면은요, 지금 이천삼백만 달러 규모밖에 안 되는 이 캐파가 자, 삼십사 년까지는 무려 사십이억 달러, 자, 규모로 지금 이백 배가 이렇게 넘는 성장세가 전망이 된다는 거거든요. 마치 이전에 이 전기차로 딱 전환이 되는 시점에 그 배터리 업황에서 기대되던 그 정도의 성장성이 우리 유리기판 시장에서도 기대가 된다는 거죠. 자, 더군다나 그동안은 시장에서 이 유리기판 테마로만 움직이면서 금방금방 뜨거웠다 소멸되고 뜨거웠다 소멸되는 자, 이런 흐름이었다면 이제는 좀 본격적으로 양산하기 시작을 했고요. 자, 실질적인 기업의 이 실적으로 나오고 있는 만큼 더 이상 그동안의 이런 테마성 흐름이 아니라 자, 추세적인 이런 상승이 지속될 시점이고요. 자, 여기에 우리 삼성전자가 지금 반도체 이 유리기판 사업 진출 소식이 나오면서 과연 이런 소재, 장, 어, 부품 그리고 장비 이 소부장 업체들 중에서 누가 과연 이 삼성과 협업하는 회사로 딱 점 찍어질지 이 수혜주 찾기에 나서는 상황이기 때문에 또 한번 자, 이런 대세 상승하는 종목이 마치 삼성이 이전에 이 로봇 사업 진출한다 했을 때 어땠어요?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세 달 가까이 상승 랠리고 어, 상승 랠리를 펼치고 있는 만큼 자, 유리기판계의 레인보우, 어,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어디가 될지 이 시장 관심이 굉장히 집중되고 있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본격적으로 우리 필옵틱스도 이 주가에 그런 기대감이 반영이 되기 시작을 했고 조정이 이렇게 좀 급하게 장대 음봉으로 터지는 자, 이 와중에서도 어때요? 거래량 보시면 터진 게 하나 없습니다. 결국 지금까지 모아온 이 세력은 이 종목을 꽉 아직도 들고 있기 때문에 자, 이렇게 속임수 이탈이 나오면서 세력이 차트에 그리고 있는 그 숨겨진 의도가 뭔지, 그리고 다시 한번 본격적으로 이렇게 들어 올릴 때 그때 명분으로 쓸 이 삼성 관련 숨겨진 호재 하나도 있거든요. 그래서 자, 여러분들도 이런 정보를 토대로 보유를 하시면서 매매를 하셔야지 이런 뭐 기술적인 분석이라든지 어 이미 나와 있는 뉴스 찌라시 이런 거 보면서 쫓아다니거나 이렇게 이탈했다고 손절해버린다? 그러면 절대 이런 커다란 수익을 챙겨갈 수는 없다는 겁니다. 자, 확실한 정보를 깔아두고 매매를 하셔야 이런 고점에서 물리거나 너무 힘들어서 팔아버렸더니 막 다시 재급등 나와버리는 이 내가 파니까 올라가더라 이런 걸 안 당하시는 거거든요. 자, 그래서 이제 중요한 거, 그럼 대체 어떤 이 호재 내용을 가지고 어떻게 엮어서 세력이 다시 한번 이런 추가 급등 랠리를 시키느냐 이 부분이겠죠.
그걸 알고 미리 대비하시라고 제가 이렇게 영상을 준비한 거고요. 결국 내가 그럼 얼마에 이 종목 매수해서 자 얼마에 최종적으로 매도해야 하는지, 결국 이 주식은 매수가 매도가 이게 가장 중요한 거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 종목 매수가부터 터트릴 호재 내용 여기에 따른 매도가까지 딱딱 짚어드리면 여러분들 편하게 대응하시면서 수익 챙겨가실 수 있겠죠. 그래서 제가 이렇게 딱 준비를 했어요. 자, 이 핵심 요약본 리포트에 말씀드릴 내용들 네 페이지로 딱 정리했거든요. 이거 하나하나 전부 다 설명드릴 건데, 자, 영상에서 직접 공개해드리기는 좀 어려운 부분이 있고, 자, 이거 확인하시면 왜 제가 이런 말씀 드렸는지 아실 수 있을 겁니다. 어, 그래서 제가 여기다 이렇게 번호 하나 딱 띄워 놓을게요. 자, 여기 있는 제 연락처로 이 종목명만 필옵틱스라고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이 파일 전부 답장 보내드릴 거니까, 자, 여러분들 이거 제 개인 연락처고 뭐 문자 남겨주신다고 제가 따로 직접 연락드리는 거 없으니까 부담 없이 문자 남겨주셔서 이 파일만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자, 여기에 제가 확보한 이 오 번 페이지의 호재 내용도 적어놨지만 지금 이렇게 눌러놓고 바닥에서 매집한 이 세력들 매집 흔적 어, 하나하나 체크해가지고 거래량, 거래대금 이런 거 전부 다 계산해가지고 딱 얼마다 이렇게 이 번 페이지에 적어놨다. 야, 이걸 기준가로 여러분들 매수하셔야 되는 매수가와 매도가까지 전부 적어놨거든요. 그리고 적혀있는 이 호재가 딱 터지면서 큰 파동 나올 텐데 곧바로 이렇게 들어올리고 끝 아닙니다. 자, 이런 식으로 흔들다가 호재 터뜨리면서 올라가고 이 과정 속에서도 또 흔들다가 올라갈 거예요. 이 과정 속에서 전체적으로 어떤 시나리오들이 있을지 미리미리 알고 대응하시라고 삼 번, 사 번 페이지에 시나리오별 매매 전략 이렇게 차트로 주석 달아가지고요. 보기 쉽게 미리 다 그려놨어요. 그럼 우리는 이 시나리오에 맞춰서 저점에서 그냥 사서 고점에서 매도만 하면 되는데 이걸 모르고 이렇게 중간중간 조금만 흔들어버리면 영상 보시는 주주님들 따라서 흔들릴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제가 이 핵심 요약본 정보 필수적으로 받아보시라고 말씀드리는 거고요. 이 정보 히든 리포트 여러분들 제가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는 겁니다. 자, 무료로 공유해드리는 만큼 대신 여러분들 이 구독, 좋아요 이것만 좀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자, 그래서 본격적으로 세력이 들어 올릴 때 명분으로 쓸 이 호재 정보를 알면은 여러분들 수익을 크게 가져가실 수밖에 없다. 그래서 지금 시점 막연하게 어 그냥 관망할 때가 아니라 정말 대응이 중요한 시점이기 때문에 자, 정확한 매수가 매도가부터 호재 정보까지 도움 필요하신 분들 자 공일공 오팔구사 이구삼공 번으로 이 필옵틱스라고 종목명 다 남겨주셔도 좋고요. 조금이라도 더 빨리 편하게 받아보시라고 맨 앞 글자 필옵틱스의 필이라고 한 글자만 적어 보내주셔도 제가 알아볼 수 있으니까 이렇게 간단하게 문자 하나 남겨주시고 핵심 내용 확실하게 확인하시면 세력한테 당하고 털릴 이유가 없겠죠. 여러분들 뭐 지금도 수익 중인데 또 이런 급락 나올까봐 팔까 말까 고민되시는 분들 계실 거고, 정말 최고점에 물려서 이렇게 마음 졸이고 고생 많으셨을 우리 주주님들도 여지껏 기다린 거, 자, 지금이라도 포기해야 되나 이탈해야 되나? 아닙니다. 자, 막연한 기대만 갖고 또 오를 때 또 언제 팔아야 할지 모르고 놓쳐버리면 그때가 정말로 기회가 없는 순간이니까요. 자, 제가 정리해둔 핵심 요약본 하나 간단하게 확인해 보시고 더 이상 이 종목으로 불안해하거나 여러분들 스트레스 받지 마시길 바랄게요. 자, 이 시장에서 굉장히 강하고 정말 관심이 많은 섹터이기 때문에 재탕 뉴스, 뭐 에이아이 뉴스 이런 찌라시들 굉장히 많이 나오겠지만 이미 다 아는 그런 뉴스 그런 거 말고요. 자, 오 번 페이지 여기에 적혀있는 호재 내용 나올 때가 진짜다. 찐이다. 찐 호재 내용 크게 상승 터트리면서 상승 나올 우리 필옵틱스 본격적인 출발하기 전에 빠르게 이 정보 확인하시고 미리미리 여러분 선대응해 두실 수 있도록 자, 문자 필이라고 적어서 지금 남겨주셔서 필수적으로 이 정보 빠르게 확인하시고 선대응해 두실 수 있도록, 자, 여러분들 아시겠죠? 정확한 호재 내용 더 중요합니다. 자, 어, 매수가 매도가까지 확실하게 알고 이 종목 매매하셔서 수익도 확실하게 챙겨가시길 바라고요. 자, 여러분들 어, 이 종목 비중 조금 늘려가시면서 대응하셔도 좋고 여기에 추가적으로 이 단타 수익도 같이 좀 챙겨보셨으면 좋겠어요. 저 부자친구의 김숨 찜주식, 자, 종가 베팅 꼭 참여해보시면서 여러분들 수익 그리고 재미까지 좀 잡아가시면서 어, 정말 투자 어, 즐거운 투자 이 습관까지 길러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감사합니다.